BMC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 자동차 모터 하우징, 모터 코어, 아마추어와 같은 단품은 물론이고 모터 어셈블리, 냉난방용 blower 모듈과 윈도우 와이퍼 시스템을 제공하는 세계 최고의 자동차용 모터 부품 제조 기업입니다. BMC는 완성차 모터 하우징 산업의 글로벌 파트너 기업이 되고자 1997년 설립했습니다. 최상의 품질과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여 자동차용 모터 코어를 비롯한 모터 완제품 및 시스템 조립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최고의 품질로 고객 가치를 실현하고 있으며 세계 일류 world class 제품들을 세계 파트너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BMC는 고객이 요구하는 제품의 품질 안정화와 신속한 대응을 위해 하우징 금형의 설계 및 제작 기술을 자체 보유하고 있으며 단품에서 조립까지 일체화 생산이 가능합니다. BMC는 글로벌 고객의 요구에 따른 모든 차종의 모터 부품의 양산이 가능합니다. 트랜스퍼, 고속 프레스, 단발 프레스 등 모든 완성차 규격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프레스 설비를 최상의 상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레스, 용접, 세척, 도장 공정 등 단계별 철저한 신뢰성 검사를 통과한 후 모터 조립용 반제품인 하우징 서브 조립, 아마추어 조립, 모터 완성품은 물론이고 완성품 모터에 냉난방용 blower를 장착한 blower 모듈 및 윈도우 와이퍼 시스템까지 제품 특성에 맞는 조립 단계를 거친 완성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BMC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만족시키기 위해 3차원 측정기, 형상 측정기, 비접촉 3차원 등의 최신 측정 장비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규격 오차를 최소화하고 품질 혁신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모터 하우징은 모터의 중요한 부품으로 모터 코어, 샤프트, 마그네트와 함께 모터 구성품 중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입니다. 모터 코어는 모터 조립 후 전기를 공급하면 전기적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아마추어의 핵심 부품입니다.
또한 BMC는 축적된 모터 하우징 및 모터코어 생산 능력을 기반으로 모터 하우징에 magnet 등을 부착한 다양한 유형의 모터 housing sub assembly와 모터 코어에 동선 등을 조립한 아마추어, OEM 생산 방식에 의해 모터 housing sub assembly에 아마추어를 조립한 모터 완성품과 완성품 모터를 사용한 와이퍼 시스템 assembly, blower 모듈 assembly 등의 다양한 모터 응용 제품들을 생산하여 국내외 주요 모터 완성품 제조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BMC는 자동차용 모터 하우징 업계의 선두주자로 독보적인 R&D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Deep drawing, 금형 설계 기술, 적층 및 인덱스, 모터코어 stamping 기술, multiformer, 두 겹 clinching 기술, 모터 조립을 위한 자동화 설비 자체 제작 및 운영 기술, 모터 하우징 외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BMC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최근에는 친환경 전기 자동차에 적용되는 초박형 소재를 사용한 모터코어의 양산에 성공하여 미래 최첨단 전기 자동차 시장에서도 자동차 모터 부품 산업의 선도주자로 우뚝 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에게 감동으로 베스트 모터 housing and core BMC.